이렇게 파일이 수정되었을 때 소스트리에서는 어떻게 수정된 내용들이 표시가 되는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본 강의는 제가 집필한 깃 교과서를 기반으로 진행합니다. 강의가 빠르거나 좀 부족한 점이 있다면 이 책을 이용하여 좀 더 학습하시면 많은 도움이 될 듯 합니다. 스테이지에서 파일이 수정되면 소스트리에서는 기존 파일이 수정됐을 때 파일명 앞에 좀 더 직관적으로 알 수 있도록 아이콘의, 아이콘과 아이콘 색상을 표시합니다. 수정이 되었을 때는 노란색으로 표시가 되고 소스트리는 각 파일의 생성, 변경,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색을 통해서 아이콘을 표시하기 때문에 보다 상태를 쉽게 파악할 수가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. 다음처럼 좀 더 직관적으로 working directory의 파일의 변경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파일의 상태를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스테이지에 올라가 있지 않은 파일을 선택하시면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즉 파일이 맨 처음에는 스테이지 영역에 있다가 수정을 하게 되면은 다시 이쪽으로 내려오게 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내려온 파일이 이제 수정이 되었으면은 다시 이 파일을 스테이지로 이렇게 올려주고 올려주고 커밋 메시지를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. 잠시 휴식을 취하고 다음 과정으로 학습을 계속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